포! 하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포츈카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포메이션을 할 건데, 이번에는 어떤 어포메이션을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신장시켜줄 어포메이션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나는 이렇게 자신감이 넘칠까? 왜 나는 자신감을 느끼는 것을 좋아할까? 왜 나는 자신감에 차 있는 것을 좋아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차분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있을까? 왜 나는 나 자신의 느낌이 만족스러울까? 왜 하느님은 나를 외면과 내면 모두 아름답게 만드셨을까? 왜 나는 진짜 자신에 대해 이렇게 만족스러울까? 왜 나는 차고 넘칠까? 왜 난 내 인생에서 필요 이상으로 매력적일까? 왜 난 내 사업에서 필요 이상으로 매력적일까? 왜 나는 인간관계에서 필요 이상으로 매력적일까? 왜 나는 완벽하지 않음에도 언제나 더없이 괜찮을까? 왜 나는 넘치도록 능력이 있을까? 왜 나는 내가 하려고 하는 일에 완벽한 준비가 갖춰져 있을까? 왜 나는 사랑에 차 있을까? 왜 나는 정확히 내가 되어야 할 그런 사람일까? 왜 나 자신을 좋아해도 괜찮을까? 왜 나 자신을 사랑해도 괜찮을까? 왜 나 자신에게 잘해줘도 괜찮을까? 왜 난 성공할 권한을 가지고 있을까? 왜 사람들은 내 주변에 있는 것을 즐길까? 왜 나는 내 재능을 세상에 나누는 것에 자신감이 있을까? 왜 하느님은 내 안에 완벽함을 만드셨을까? 왜 난 친구들, 그리고 가족들, 그리고 또 동료들에게 이토록 존중을 받을까? 왜 난 하느님을 믿는 것에 자신감이 넘칠까? 왜 난 이렇게 침착할까? 왜 사람들이 나를 알고 좋아하는 것이 이렇게도 쉬운 일일까? 왜 사람들은 내 목표를 이루는 것을 도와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을까?
왜 나는 나 자신을 믿을까? 왜 다른 사람이 나를 신뢰하게 할까? 왜 나는 오늘 나에게 오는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나? 왜 나는 세상에서 제일 훌륭하고 가장 사랑에 차 있는 멋진 사람들에게 자석처럼 끌리나? 왜 나는 거울을 볼 때 좋은 점만 보나? 왜 나는 쉽게 내 재력과 가치를 알아볼까? 왜 나는 다른 이가 나의 재력과 가치를 알게 할까? 왜 나는 일과 나의 인생을 존중할까? 왜 나는 칭찬을 그렇게 우아하게 받아들일까? 왜 지도자들은 나에게 끌리고 자석처럼 붙어버릴까? 왜 난 인생에서 최고만을 추구할까? 왜 나는 나와 다른 이들에게서 제일 좋은 점만 볼까? 왜 나는 좋지 않은 상황과 사람들을 잘 피해 다닐까? 왜 나는 재능을 세상과 나누는 것을 즐길까? 왜 나는 언제나 좋은 장소, 좋은 시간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일을 할까? 왜 나는 사랑이 가득하고 건강한 사람들을 끌어당길까? 왜 나는 부정적인 사람들이 떠나가도록 놔둘까? 왜 사람들은 나의 가치와 진가를 인정할까? 왜 나는 기회를 잡는데 뛰어날까? 왜 나는 지금 인생에서 내가 되고 싶은 것들을 모두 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을까? 왜 나는 지금 인생에서 내가 갖고 싶은 것들을 모두 갖도록 허락을 받았을까? 왜 나는 언제나 사랑이 생겨날까? 왜 나는 언제나 아주 많은 것들이 생겨날까? 왜 나는 다른 이들의 삶에 기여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날까? 왜 나는 지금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을 좋아할까? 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제일 좋은 면만 보려고 할까? 왜 나는 다른 이들이 옳은 일을 하는 것을 잘 발견할까? 왜 난 오늘처럼 기회를 아주 잘 잡을까? 왜 나는 정말 확신에 차 있는 것에 감사할까? 왜 하느님은 오늘 그리고 내 생의 모든 날을 이렇게 축복하실까? 오늘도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고 여러분 자신을 믿으며 세상을 자신감 있게 멋있게 살아가는 포밀리들이 되길 바라면서 포츈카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을 <laughs> 포츈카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포! 빠이! 갑니다. 안녕. <laughs> 안녕.